할렐루야.
아멘.
오늘 주일 아침 예배를 통해 여호와 하나님께 은혜와 사랑과 복을 받을 생명의 말씀은 역대상서 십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통해 견고한 곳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크고 귀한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에 베냐민과 유다 자손 중에서 견고한 곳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오매 다윗이 나가서 맞아 저희에게 일러 가로되 만일 너희가 평화로이 와서 나를 돕고자 하면 내 마음이 너희와 연합하려니와 만일 너희가 나를 속여 내 대적에게 붙이고자 하면 내 손에 불의함이 없으니 우리 열조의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오늘 본장 팔 절 말씀에서 갓 사람 중에서 거친 땅 견고한 곳에 이르러 다윗에게 돌아온 자가 있었으니 다 용사요 싸움에 익숙하여 방패와 창을 능히 쓰는 자라.
아멘.
그 얼굴은 사자 같고 빠르기는 산의 사슴 같으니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사무엘 하서 이십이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에 이방인들이 내게 굴복하며 저희가 내 품성을 듣고 곧 순복하리로다. 이방인들이 세미하여 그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다. 여호와는 생존하시니 나의 바위를 찬송하며 내 구원의 바위이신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시편서 십팔 편 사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에 저희가 내 품성을 들은 즉시로 내게 순복하며 이방인들이 내게 복종하리로다.
아멘.
이방인들이 세미하여 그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다. 여호와는 생존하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다니엘서 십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에 군대는 그의 편에 서서 성소 곧 견고한 곳을 더럽히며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케 하는 미운 물건을 세울 것이며 그가 또 언약을 배반하고 악행하는 자를 겨울로 타락시킬 것이나 오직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발하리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말씀을 듣는 여러분, 생명의 말씀을 믿고 지켜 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 형통하고 평강의 복을 받아 누리시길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